편하게 드시면서
네.
앉아 계시면 되겠습니다.
점심을 갖다가 아니, 내용이 너무 좋으셔. 우리가 너무 아까워 먹고 있지.
목사님 시작하셔도 돼요.
네, 너무 막 이렇게 싸가지고 가지고 가고 싶어요. 목사님은. <laughs> 담아갖고 가고 싶어요, 진짜 장바구니에.
이 영상 찍잖아요.
네, 유튜브 시청
유튜브로 보시겠지.
네, 그러니까 네, 가서 막 홍보해야 되겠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 네, 거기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네, 네네, 알겠어요.
네.
아니, 너무 좋아. 이건 안 듣는 사람은 손해야, 손해. 응.
그래, 그래서 그 통독을 말씀드리는데, 이제 통독을 어떻게 할 것이고 얼마큼 해야 되는가, 그래서 그 다음에 통독으로 끝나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남은 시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성경은 그냥 공부하면은 내가 멋대로 해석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읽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또 처음부터 공부를 해도 안 되고, 그래서 저는 최소한 구약부터 신약을 전체를 5번 정도 읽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5번을 읽은 뒤에 주석서, 뭐 쉬운 주석서는 우리 주교에서 나온 주석서가 있습니다. 그거 읽으셔도 되고, 또 개별적으로 쭉 나온 주석서가 수많죠. 그래서 그 5번을 읽어야 되는데, 아니 5번을 어떻게 읽어, 지금까지 한 번도 못 읽었는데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조금만 마음을 먹으면 읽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읽느냐면은, 제가 한번 이렇게 예를 들어 말씀드릴 테니까 한 가지를 쉬운 걸 여기 계신 분들에도 마음속으로 한번 정해보세요. 하루에 30분 읽는다. 제가 이제 하면은 1년에 한 번 이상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하루에 30분 읽는다. 하루에 12페이지 정도 읽는다. 하루에 5장, 챕터, 그러니까 장으로 5장을 읽는다. 그 세 가지 중에서 아, 나는 요게 가장 편하겠다고 생각하시는 거 그냥 마음속으로 한번 정해 보시면 되겠어요. 요 정도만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택한다 하더라도 근데 똑같아요. 왜냐하면은 30분을 읽으면 보통의 속도는, 독서 속도는 12쪽을 읽게 됩니다. 성경. 그리고 12쪽이면 대개 챕터 5장 정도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신구약 합본 그 성경이 2950페이지거든요. 하루에 12쪽씩 읽으면 며칠이 걸리냐면 246일이 걸려요. 그리고 전체 장수를 따지면 우리 그 성경의 장이 몇 챕터냐면은 1328챕터예요. 1328장이에요. 이걸 5장씩 읽으면은 265일이면 다 읽어요. 그래서 1년에 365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한 번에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읽으면. 그래서 저는 매사 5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매사 5주는 모든 일을 우리 주님 의식하면서 하라는 게 아니라 매일 4장, 주일에는 5장, 매사 5주. 근데 이제 여러분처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주일이 더 바빠요. 그래서 그냥 주일에는 안 읽어도 돼요. 그냥 매일 조금씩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 읽으시면 1년에 한 번 충분히 읽고도 남습니다. 근데 한 번을 읽으면 처음에는 좀 시간이 걸려요. 왜냐하면 인명과 지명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근데 한번 쭉 읽고 나면은 그다음부터는 좀 빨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고기 읽는 것에 맛을 들이면, 제가 이제 뒤늦은 나이에 40대 그때 마흔 몇이지 그 신학교를 들어가서 공부를 했어요. 수원 신학교에. 그래서 아들뻘 되는 신학생 학사님들하고 같이 공부를 했는데, 제가 6시 20분이면 그 가등이 신학교 아시죠? 수원 가톨릭대학교. 그 정문에 갑니다. 그러면 수위가 이제 보통 3월달 뭐 이때는 깜깜해요. 6시 20분이면. 문을 안 열어요. 그래서 가서 조금 기다리면 수위가 이제 열어주죠. 그래서 들어가서 그 시간부터 언제까지 읽느냐면 9시 수업 전까지 읽어요. 그러면 이제 신학교 미사가 7시 정도 시작을 하거든요. 여름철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는 혼자 난방하기에 너무 미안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웅크리는 자세에서 뜨뜻한 물 먹어가면서 성경을 읽는데, 여름철에 이제 더우면 또 냉방을 할 수 없고 미안하니까 문을 열어놔요. 그러면 그 신학교 성당에서 그 신학생들이 성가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아침 일찍 그 신학생들 다 수총각이잖아요. 세상 얼마나 깨끗한 이 혼탁한 <laughs> 세상에 그런 그 총각들이 부르는 그 아름다운 성가 소리 들으면서 말씀 읽는데, 아, 정말 행복했어요. 그리고 아까 누가 라틴어 같은 경우가 스트레스거든요. 그거 공부하는 게 엄청 또 시험에서 그 재시험이 많고, 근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 중에도 다음 시간이 라틴어 시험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9시까지 성경 읽었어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갖고. 그리고 이게 더 좋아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요, 1년에 3번까지 읽겠더라고요. 그러면 5번은 조금 맘만 들이면 금방 읽습니다. 그래서 5번 정도 읽고, 이렇게 이제 공부, 주석서를 읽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순서를 말씀을 드리면, 그래, 한번 결심해서 한번 읽어보자 그래서 창세기부터 읽어나가면은 창세기 잘 읽죠. 재밌으니까. 그 다음에 탈출기도 웬만하면 이제 넘어가요. 그런데 이제 레위기부터가 문제가 되죠. 거기 보면은 뭐 제사는 어떻게 지내고 뭐, 아우, 해서 대개 이제 손때가 거기서 멈추죠. 이렇게 해서 가정에 가봐서 성서 보면은, 아, 그래, 그러면 신약부터 읽자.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시작. 딱 거기 보면 이제 족보부터 시작되잖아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타말에게서 뭐 헤츠론은 람을 낳고 어쩌저쩌고 해서 이게 뭐 산부인과 진료 기록도 아니고 이게 누구는 그래도 낳고 복음이라 그러더라고요. 낳고 복음, 뭐 낳고 뭐 낳고 뭐 낳기도 많이 낳네 뭐라면서 <laughs> 아이고 난 역시 성경 체질이 아니야 하고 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사람들한테 성경을 어느 순서로 읽어야 되느냐. 굳이 처음부터 끝까지 읽지 말아라. 대신 창세기부터 묵시록이 73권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권의 책으로 읽어라. 구분하지 말고. 대신 우리가 이게 순서를 나름대로 정해서 읽으면 좋다. 그래서 우선 가장 먼저 읽기를 마르코 복음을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비신자들한테 저는 교리를 하면서 늘 마르코 복음 필사를 부탁을 하죠. 마르코 복음을 읽으면 마르코 복음에는 시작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나오거든요. 하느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복음의 시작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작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히 알려주는 마르코 복음을 먼저 읽으시고 그리고서 이제 그 루카, 요한으로 쭉 넘어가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것만 있는 것보다는 우선은 복음서 하나, 그리고 저쪽 역사서, 그 창세기부터 읽어 내려오면 돼요. 그리고 서간문 하나, 예언서 하나, 1장씩 읽으면 돼요. 제가 5장씩 읽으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시편. 그래서 하루에 그 정도로, 그래서 복음서, 서간, 역사서, 시서, 그 다음에 예언서, 이렇게 해서 5장을 그렇게 읽으면 굉장히 좋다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치지도 않고 또 이제 파악을 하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각자 위치에 따라서 좀 더 먼저 읽어야 될 것이, 예를 들어서 봉사자다, 사목위원이다 이런 분들은 이제 디모테오서, 티모테오 전후서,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이제 가톨릭 서간이라고 하는 그 베드로서 이런 거를 좀 읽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도 있죠. 아기를 못 갖는 부부가 읽어야 되는 그 성경이 있죠. 그거는 이제 에페소서. 그걸 그 전에 에베소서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걸 읽으면 이제 에벤다 그래서 에베소서라고 그랬는데 애들은 가장 싫어하죠. 에페소서가 돼서 그걸 싫어하는데 <laughs> 부부 사이에 나쁠 때는 갈라디아서를 읽지 말라 그러죠. 그래서 여하튼 말 조심하고 싶은 분은 잠언 같은 거 읽으면 참 좋죠. 예, 잠언. 그래서 자기가 좀 이제 그 관심 있는 성경을 읽어도 좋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우선 5번을 좀 읽으시면 탄력이 붙고 또 공부도 하면 모든 것에 앞서서 성경 말씀을 읽게 되는 이제 은총을 받게 된다는 거. 저는 이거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읽기만 해서는 보통 그러잖아요. 이렇게 일주일 지나면 70%를 잊어먹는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쭉 듣거나 쭉 읽고 나면은 남는 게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암송을 해야 돼요. 암송. 그래서 성경을 어떻게 암송해? 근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노력을 하면은 거기에 뜻을 두면은 사랑을 주시는 것 같아요. 기억할 수 있는 사랑의 은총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왜 암송을 해야 되냐면 그 여호수아서 1장 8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 얘기 있죠. 말씀이 네 앞에서 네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밤낮으로 그것을 되뇌어라고. 그래서 거기에 쓰인 것을 명심하여 실천하리라. 그러면 내 길이 번창하고 내가 성공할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정말 번창하고 성공하고 싶으면 그것이 꼭 어떤 경제적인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있어서 그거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되뇌는 거 필요하고요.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너희는 나의 제자라고. 말씀 안에 머물지 않으면 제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암송을 해야 되는데, 암송을 잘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동원되는데 우선은 말씀 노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것은 이제 저도 아침에 이제 보통 새벽 3시 정도 일어나는데 일어나서 이제 구약부터 읽습니다. 저는 이제 시편부터 읽는데 5군데를 읽으면서 이제 정말 와닿는 구절을 이렇게 써요. 써갖고 이제 주머니에 넣습니다. 그리고서 그걸 하루에 몇 번씩 펼쳐보는데 이제 집에 있을 때는 주머니에 넣고 밖으로 나갈 때는 이제 그 말씀 노트한 것을 접어갖고 어디다 놓느냐면은 핸드폰에 그걸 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꼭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이 이렇게 이런 거 쓴다 그러던데 <laughs> 이렇게 돼서 여기에 이제 그게 있어요, 말씀이. 그래서 이거 펼칠 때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면 굉장히 암송에 편하고 어떤 수녀님은 그 화장실에 붙여놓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갈 때마다 그걸 보고 뭐 쉽게 가정주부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 붙여놓으면 좋겠죠. 아니면 조금 이제 폰을 잘 하시는 분들은 대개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하면은 첫 화면에 그 손자 뭐 손녀 나오는데 그거 말고 말씀을 거기다 놓아도 돼요, 사실은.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말씀을 좀 암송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노트 하나 만드는 거, 메모지, 그래서 하루에 몇 번씩 꺼내보는 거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좀 재밌게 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6장 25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아라. 6.25 사변이라고 보통 그러잖아요. 6.25 전쟁이라도 걱정하지 말라. 6.25, 마태복음 6.25거든요. 6.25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라. 외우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그 전에 제가 어느 교회 기관에 면접을 좀 같이 해달라고 신부님한테 부탁을 받으셔서 면접관으로서 이제 갔어요. 그래서 그 직원 뽑는데 몇 사람이 이제 들어왔죠. 근데 그 중에 면접 질문 가운데 하나가 암송하고 있는 성경 구절에서 말씀해 보십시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암송을 하니까 못하더라고요. 근데 한 분이 구하라 받을 것이요, 찾아라 얻을 것이요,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루카복음 11장 9절. 그래서 오래간만에 암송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갖고 어떻게 암송을 하셨어요? 했더니 119 구하라 받을 것이요, 이렇게 해서 외웠다 그러더라고요. 그 119 루카복음 그게 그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뭐 사람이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으로. 마태복음 4장 4절 사는 거, 이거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걸 때 거기서 연상을 하면 좀 외우기가 쉽습니다. 또 행복, 진복팔단 할 때도 마태복음 5장 5절 거기 보면은 행복하여라 마음이 온유한 사람들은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오니까 온유한, 그리고 뭐 죄송합니다. 이 화투판에서 5 두 장이면 뭐예요? 5땅이잖아요. 5장 5절 그러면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온유한 사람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면 또 같은 성경 구절이 비슷한 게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코린토전서 13장 13절 믿음, 희망, 사랑 가운데 으뜸은 사랑이다. 그게 코린토전서 13장 13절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코린토 후서 2코린 13장 13절 똑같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미사 때 자주 듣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과 함께 13장 13절 삼위일체 이렇게 외우면 아까 코린토전서 13장 13절 여기는 후서 13장 13절 이렇게 하면서 외우기가 좀 편하죠. 또 거꾸로 뒤집으면 31장 31절 꼭 예레미야서 31장 31절 보면 새 계약을 말씀하거든요. 그러면 또 연관돼서 외울 수가 있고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가지면 얼마든지 이렇게 외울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외우긴 외우는데 잘 외워야 돼요. 잘못 외우면 또 문제가 되죠. 그래서 그 전에 어떤 지금이야 뭐 그런 게 없지만 그 전에는 축전 치던 시절 생각나세요? 뭔 일이 있으면 축전 쳤잖아요. 그래서 성당에서 같이 활동하던 레지오 자매가 시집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거긴 갈 수는 없고 그래서 축전을 쳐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왜 전화국에다 전화를 해서 축전 접수를 하잖아요. 근데 접수받는 자매가 또 같이 레지오하는 자매님이었어요. 그래서 아이고 잘 됐네 자매님. 누구 시집 가잖아. 그 성당으로 축전 좀 부탁합니다. 그랬더니 뭐니? 그래서 그 요한복음 요한일서 4장 18절. 그러니까 아 알았어. 그래서 이제 바로 신자끼리가 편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요한일서 4장 18절. 그래서 글로 이제 갔어요. 축전이. 그런데 그날 혼인미사 때 읽혀진 축전의 내용은 요한일서 4장 18절이 아니라 요한복음 4장 18절의 말씀이었어요. 요한일서 4장 18절은 사랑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구절이에요. 그죠?
이거를 부탁을 했는데 이 접수받은 자매는 요한복음 4장 18절. 4장 18절은 아까 사마리아 여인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는 보면은 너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사실 지금 남자도 남편이 <laughs> 암송을 해들어서 잘해야지 그 엉터리를 하면은 큰일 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말씀을 암송을 하면 좋을 때도 있는 게 어떤 신부님이 가정방문을 이제 나갔습니다. 반장님을 대동하고 어느 자매 집을 갔는데 안에 사람이 있는 게 분명한데 이게 초인종을 눌러도 나오질 않더래요. 그래갖고 그 신부님이 열심히 한 그 자매니까 요란 쪽지를 넣어서 그 이 대문 밑으로 해서 쭉 집어넣었어요. 거기에는 묵시록 3장 20절의 말, 묵시 3장 20절 이렇게 써놨어요. 그랬더니 그 안에서 쪽지가 다시 나오더래요. 그 답서죠. 거기 보니까 창세기 3장 10절 이렇게 나오더래요. 그래서 반장님이, 그 신부님이 그걸 딱 보더니 반장님 갑시다 그러고 이제 가더래요. 왜 그러냐면은 묵시록 3장 20절 신부님이 써 보내드린 성경 구절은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 누구든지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문을 여는 사람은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마시리라가 묵시록 3장 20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와서 문 두드린다 그 얘기죠, 신부님은. 근데 나온 거는 창세기 3장 10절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에 대한 답입니다. 제가 알몸이 부끄러워 숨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매님이 샤워하고 있었던 거죠. <laughs> 그래갖고 신부님이 그 딱 알고 반장님한테 가자 다음에 오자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암송, 그래서 재밌는 것도 있고 또 특별히 기도할 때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있으면 말할 수 없는 위로를 받고 선교 활동에서 도움을 받습니다. 좀 실제적인 것은 그 다음 제가 강의 진행이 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성경도 그렇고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암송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열심을 다하지 않으면 어느 경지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광, 불급이라는 말이 있어요. 불광, 미치지 않으면 불광, 미치지 않으면 불급. 어느 경지에 올라가지 못하는 걸 불급이라 그러거든요. 불광, 불급. 우리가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합니다. 또 달리 말하면 미쳐야 미칩니다.
우리는 미쳐야 되죠. 사실 반은 미쳐서 우리가 여기서 여러분들도 계시는 거거든요. 정말 봉사하시는 분들 얼마나 힘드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시는 거 남들이 보면 미쳤다고 그러죠. 왜 우리가 미쳐야 되냐면은 우리가 사실은 미친 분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 하느님이셨는데 인간에 대한 사랑을 미치지 않으셨으면 어떻게 사람이 되셨겠어요? 또 실제로 마르코 복음 3장 21절에 보면은 공생활하시는 예수님을 찾아서 성모님과 그 형제들이 찾아 나섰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그것은 예수께서 미쳤다는 소문이 돌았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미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도 미쳐야 된다는 거죠. 또 그 사도행전 26장 24절의 말씀을 보면은 바오로 그대는 미쳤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으로 미친 바오로 덕분에 우리가 팔레스티나에 머물던 그리스도교가 유럽 대륙으로 넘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미쳐야 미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미친 거, 우리가 마니아라고 보통 그래서 마니아. 어디에 아주 몰두하는 사람은 마니아라는데, 마니아라는 원래 뜻은 우리가 매드가 미쳤다는 뜻이잖아요. 그 희랍어로 이제 그런 뜻입니다. 마니아는 일종의 정신, 미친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마니아가 돼야 됩니다. 하느님 마니아가 돼야지 우리가 성경도 통독을 할 수가 있고 이 통독한 성경을 암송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불광불급 미쳐야 미친다. 그러니까 우리 선교사로서 하느님의 말씀의 힘으로 선교할 수 있다고 시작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마음, 예수 마니아가 되겠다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의 말씀처럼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주 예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고 5장 30, 코린토 후서 5장 31절의 말씀, 우리가 미쳤다면 그것은 하느님을 위한 것이라는 말씀 그대로 열과 또 우리의 정성과 또 아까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목숨까지 다해서, 저는 그것을 한자로 전심전력이라고 씁니다. 정말 전심전력으로 믿어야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할 수가 있고, 그런 하느님께 우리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도, 또 선교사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시간을 맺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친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고하셨습니다.